안녕하세요. 식물나무 물주기 신길입니다. 이제 오늘 새벽부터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데요. 혹시라도 워터 타이머 그리고 동파가 될 만한 것들, 모터는 한 영하 한 3, 4도까지는 모터 물을 안 빼더라도 견디는데 그 이상 내려가 버리면 동파될 수 있으니 일기예보보다 항상 일기예보 최저 온도 수치가 예를 들어서 영하 3도다 그러면 보통 2, 3도 정도 더 낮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거든요, 그런 것들이. 그래서 지금 이제 월동 준비할 겸 1차적으로 물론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최종 모터 물 빼기 전에 또 한번 관수를 쫙 할 예정이지만 이 시기에는 어차피 과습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화분에 물을 꽉 채운다는 느낌으로 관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도 묘목 라인인데, 자, 묘목도 물을 충분히 관수하시고요. 지금 여기는 외부, 이쪽 외부랑 연결된 3구역 이고요. 이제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, 이제 항상 할 때 스마트 전자밸브 작동할 때 기존 관수되고 있는 먼 곳을 먼저 닫으면 안 되고 열 곳을 열고, 그리고 요거를 딱 닫아주면은 이렇게 요렇게 물이 쫙 나옵니다. 오른쪽은 1구역, 왼쪽은 2구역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 2구역은 물이 안 나오고 있죠.
다시 2구역을 열고 1구역을 닫고 하면은 아까 안 나왔던 물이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일단은 관수 라인들 다 점검하면서 물이 제대로 잘 나오고 있나, 화분에 물이 충분히 차 있나, 그거를 꼼꼼하게 좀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 놓고 이제 오늘이 대략 11월 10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20일, 30일 계속 체크하면서 그렇게 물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이제 모타를 끄고, 자칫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일주일 전으로도 뭐 관수해도 괜찮은 나무 있고 안 괜찮은 나무 있고 하지만 한참 증산량이 많을 때보다 관수 주기는 확실히 더 길거든요. 그래서 까딱 잘못하면은 좀 방심하기 쉬운 계절인데, 항상 물은 충분히 화분에 물을 꽉 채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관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